콩콩콩. 안녕하세요 여러분, 김월앵입니다. 오늘도 마인크래프트를 해볼 겁니다. 저번에 미션 클리어로 얻은 이 부품을 여기다가 넣, 넣을 것이고요. 어, 일단 처분해야 될 건 처분해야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저번에 아 외전편에서 보시다시피 이 포켓몬이 진화했죠? 게다가 결정적인 에카번이 진화했습니다. 자유롭게 다니고 있고요. 아주 자유롭습니다. 아, 저를 업어다 줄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말까지 가기가 편해졌습니다. 동생아 달려라. 오늘은 뭐 할 거냐? 샤프니아를 샤크니아로 진화시킬 건데요. 어, 일단 한 저기에 뭐 있는 것 같으니까 한번 해보죠. 캉뿡 땅구르기. 어! 꼬링크를 조금 키워줍시다. 어? 잠시만! 왜 니가 진화해? 왜 니가 진화하니? 럭지오로 진화했어. 아? 잠시만. 왜 이리 커? 에카본보다 크잖아. 어, 일단 들어가. 땅 고르기. 땅 고르기 한 방으로. 돼지의 힘. 아, 독제트? 아, 나 제트링, 제트 기술 같은 거 못 쓰는데. 아, 쓰려면, 아. 오! 샤프니아의 모습이! 그러면, 콩콩콩.